예, 안녕하세요. 돌담마을입니다. 오늘 21일 금요일이고요. 퇴근하고 집에 와서 이제 내일 화분떡 급이하고 봉지사양을 좀 하려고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비가 내리고 있어가지고 내일 오전엔 좀 어려울 것 같고 내일 오후에 작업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총 34군이라서 비닐을 일단 34개 준비를 할 거고요. 2, 3. 떡을 넣은 지가 한 달 정도 됐는데 뭐 약군도 있고 강군도 있는데 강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무래도 식량이 좀 떨어졌을 것 같아가지고 좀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지금. 그래서 내일 어떨지 한번 열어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, 지금 준비하면서 보이시는 거 요 왼쪽에 요 보이시는 거는 원래는 건조기예요. 이게 뭐 음식물 건조기가 아니고 우리 뭐 고구마나 무말랭 이런 거 건조하는 기계인데, 제가 이걸 올해는 화분을 좀 건조하려고 샀는데 지금 화분떡도 한번 건조해 보려고 지금 넣어가지고 돌리고 있고, 보시면은 이렇게 온도를 이렇게 조절을 해가면서 총 최대 70도까지 온도 조절이 가능한데 저는 지금 40도에다가 요 1시간인데 최대 99시간까지 설정이 가능하더라고요. 일단 1시간만 설탕 봉지사양 만드는 동안까지 지금 계속 데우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지금 보시면 안 보이죠? 지금 총 하나, 둘, 셋, 넷, 4, 4, 16, 16개가 들어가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제가 34개니까 벌통에 34개니까 한 두 바퀴만 돌리면은 다 데워질 것 같고, 요 밑에 지금 보이시는 거 요 3개는 중국산 녹차 화분이에요 지금. 근데 <laughs> 지금 중국에서 생산하고 있는 그 일부 화분떡 때문에 지금 농약 피해 때문에 지금 난리가 났는데, 이 녹차 화분이 멀쩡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한 달 정도 녹차 화분도 넣은 지 한 달 정도 됐는데 내일 한번 열어보면은 이 녹차 화분을 먹고 자란 벌들이 어떤 상태인지 같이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계속해서 지금 요거는 데울 거고요. 저는 이제 봉지사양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좀 해보겠습니다.
저는 이거 할 때 이렇게 꽉 안 묶고 느슨하게 묶습니다. 느슨하게. 보통은 이거 봉지사양 넣어가지고 살짝 구멍을 내주는데, 구멍 안 내고 그냥 살짝 묶은 상태에서 이렇게 뒤집어서 놔주면 조금씩 나오면서 알아서 빨아먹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세게 묶진 않고 그냥 요 정도 선에서 지금 묶어서 작업을 했고요. 지금까지. 이 봉지사양 만들 때 바닥에다가 그릇을 하나 놓고 부어주면 좋은데 그릇이 없어요 지금. 작년까지는 이충을 해가지고 여왕이 태어날 때까지 벌통 안에서 키웠는데, 그 카페 같은 데 가보니까 계란 부화기에다가 왕대를 넣어가지고 인큐베이터처럼 왕대를 넣어가지고 여왕벌을 만드는 걸 봤는데, 그래서 올해는 저도 한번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. 왕관에다가 이제 이충을 해가지고 개상에다가 넣어놨더니 얘가 태어날 때쯤 되니까 다 깨져 있는 거예요. 여왕벌이 태어나야 되는데 다 파괴가 돼 있고 해서 단상에 있는 여왕이 올라왔나 싶어서 내검을 해봐도 딱히 그런 징조가 안 보여가지고 분봉할 때 조금 애로사항이 있었는데, 그래서 올해는 그냥 한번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계란 부화기를 구입을 해서 거기에다가 개조를 약간 해서 그 왕대를 키울 수 있도록 한번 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거는 다음 주 정도면은 제작하는 거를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면적을 계산해보니까 한 번에 한 60마리 정도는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보니까 60마리 안 되나? 40마리 정도? 그러면은 일벌들이 여왕벌도 안 키워도 되고 좋은 거 아니에요? 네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지금 화분떡이 꽉꽉 넣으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16, 20개까지 들어갈 것 같아요. 20개까지. 따끈따끈합니다 아주.